최근에 InvokeAI 이 점 이 버전이 발표가 됐는데 이 WebUI에 비해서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고 사용성이 좋다고 들어서 오늘은 어, InvokeAI 설치하고 실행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InvokeAI GitHub 메인 페이지가 있고 이번에 유아이상으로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요. WebUI 같은 경우는 text to image나 image to image 뭐 그런 식으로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 InvokeAI 같은 경우는 물론 text to image, image to image도 제공을 하지만 Unified Canvas라고 해서 이 점 이에서 이제 새로 들어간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text to image, image to image, 그다음 인페인팅, 아웃페인팅 이런 기능들을 하나의 인터페이스에서 다 쓸 수 있게 돼 있어 가지고 좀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사용이 편리하다고 생각됩니다. 설치는 여기 홈페이지 가셔서 조금 내리면은 release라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최신 버전 누르고 여기서 윈도우를 윈도우 installer를 받으면 됩니다. 여기 윈도우 installer 보면은 내용이 batch 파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batch 파일을 실행하면은 어, 설치하게끔 돼 있습니다. 먼저 압축을 풀겠습니다. 알아서 풀기. 그래서 여기 압축을 푼 데서 registry 파일인데 요거 먼저 더블 클릭해서 시, 실행을 하시면 실행해서 이 registry에 뭔가 등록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파일명이 굉장히 길어지면은 윈도우에 제한이 있어서 버그 같은 게 생기나 봐요. 그래서 이걸 넣어주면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install bat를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면은 네, 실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예, 좀 오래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 스페이스 한번 누르면은 이제 뭐 다운로드를 하고 이제 요 상태에서 install 자체는 예, 많이 기다려야 되고 여기 이제 나중에 뭐 물어보는 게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건 좀 더 기다린 다음에 보겠습니다. 예, 그 install하면은 그 위치에서 예, 바로 네, 위치, 그 위치에 설치가 되네요. 그래서 뭐 지금은 제가 다운로드 Invoke에 바로 설치하고 있는데 뭐 다른 곳에 설치를 원하면은 미리 요거를 옮겨 놓고 설치를 원하는 위치에서 하는 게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
InvokeAI 이 점 이가 그 Stable Diffusion 이 점 영이 발표된 다음에 며칠 후에 이제 release가 됐거든요. 그래서 아직은 Stable Diffusion 이 점 영 버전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제 뭔가 좀 물어보네요. 그냥 여기서 엔터 칠게요. 어, 이미지가 어디 저장되는지를 물어보고 엔에스에프더블유 필터 저는 빼겠습니다. 샘플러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저는 다 디폴트로 하겠습니다. 네, 모델 다운로드 하는 거를 recommend 일 점 오일 것 같아요. 네, HuggingFace 토큰을 요구하는 것 같네요. 네, 저는 이미 있어가지고 그냥 넘어간 것 같네요. 여기 보면은 예, 캐시에서 토큰을 찾았다고 하는데 아니면은 그 HF 밑줄로 시작하는 토큰을 입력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HuggingFace 가입하고 그 토큰을 발급받는 방법은 따로 동영상 제작해 놓은 게 있으니 그 설명란에 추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났네요. 자, invoke 점 배트를 실행하면 된다고 나오네요. 일단 설치된 거, 이 모델 보면은 예, 십이 기가 정도 되네요. 십이 기가 정도 되고 모델 디폴트로 설치를 했을 때 그렇게 되고 이쪽은 설치 파일을 보면은 이거는 십오 기가 조금 넘네요. 그래서 한 합하면 이십칠 기가 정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예, 요거를 실행하면 된다고 나왔어요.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겠습니다. 자, 네, 브라우저 네, 이를 선택하겠습니다. 네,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주소가 아마 다 준비가 되면 이제 주소가 나오고 그 주소로 여기 브라우저에서 접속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떴네요. 구십, 구십, 구공구공, 일칠 영 점 점 일, 구공구공. InvokeAI를 처음 실행하면 이렇게 그 Automatic 일일일일 WebUI에 비하면은 좀 심플한 유아이가 나오고 이게 비슷해요. 이게 text to image고 이게 image to image, 그리고 이게 Unified Canvas라고 해가지고 이 기능이 그 Infinite Canvas라고 해가지고 뭐 인페인팅, 아웃페인팅 이렇게 하는 tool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런 tool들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자체적으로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. 먼저 차이는 여기 text to image나 image to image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제일 큰 차이는 음, 일단 Magical Winter Forest 이렇게 하면은 기본은 엘엠에스고 케이엘엠에스 오십 스텝으로 되어 있네요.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고 이쪽에 이제 갤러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면 여기에 무조건 저장이 되는 것 같아요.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? 네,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, 이 여기 보면은 뭐 기본적인 세팅이 비슷한데 딱 한 가지 없는 게 negative prompt 넣는 부분이 없어요. 그래서 요거 좀 찾아보니까 여기 이렇게 꺽쇠 괄호에다가 넣으면 negative prompt가 된대요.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? Winter인데 snow, snow가 없다. 그래서 보면은 아, snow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하여튼 snow가 좀 줄었죠. 뭐 그렇게 엔터를 치면 바로 되네요. 워터마크 어, 일단 이 정도만 하고, 이제 이게 text to image고 image to image는 Christmas tree in 하고 여기다가 이미지를 이렇게, 네, 되네요. 뭐 좀 바뀌긴 하는데 크리스마스 트리는 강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플러스 플러스 괄호를 하고 플러스 플러스 하면 괄호를 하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해볼게요. 네, 나오네요. 크리스마스 트리가 들어갔습니다. 예, 요거 쓰는 방법이 조금 저쪽 그 WebUI하고는 좀 다르, 다르, 달라서 이런 건 좀 익혀야 될 것 같고, 플러스가 추가하는 거고 더 강조를 하는 거고, 마이너스 하면은 그 덜 중요하게 만드는 것 같네요. 네, 일단 이렇게 이 정도로 알고 있고, 이거 빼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InvokeAI에서 가장 쓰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인터페이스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, 이런 데서 이렇게 캔버스가 움직이고 move tool에서 요, 여기를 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우스로 축소를 하면 이렇게 크게, 예, 계속 스크롤도 되고, 네, 무제한 캔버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네, 기본은 오백, 오백이고 오백십이, 오백십이고 여기서 이제 사이즈도 바꿀 수 있는데 아마 지금 모델 자체가 예, Stable Diffusion 일 점 오이기 때문에 오일이, 오일이로 하는 게 네, 제일 그럴듯한 결과가 나오겠죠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들고 이미지를 수를 늘려서 하면은 여기 이제 여러 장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. 뭐 옵션이 많은데 저도 이건 자세히 안 봐서 일단 옵션은 예, 안 쓰고 해볼게요. 이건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village는 아닌데 네, 요걸로 해서 좌우로 확장하는 형태로 해볼게요. 하고 여기 끝에서 이렇게 한 요 정도 겹쳐서 해볼게요. 얘도 네 장.
아마 이거를 인페인팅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, 네, 조금 이따 한번 다시 해볼게요. 뭐, 아웃페인팅이 아까 text to image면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는 것 같긴 하네요. 네, 봅시다. 뭐, 그닥 다 아주 마음에 들진 않는데, 네, 이걸로 할게요. 한 번만 더 가고 좀 많이 가서, 아, 잠시 멈춰보고 cancel. 네, cancel 되고 이걸 inpainting을 한번 바꿔볼게요. 이렇게 누르면은 뭐, 뭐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뭐 특별히 네, 그 내용은 별로 없네요. 자, inpainting으로 바꾸고 다시 invoke. 어, 아까에 비하면 왜 속도가 빨라진 것 같네요. 모델에 따라 속도가 다른 건지. 오, 훨씬 낫네요. Next. 오, 다 괜찮은데요? 이거. 아, 좀, 네, 이게 좋네요. 자, 여기다가 더 저장을 한번 해주고, <clears throat> 네, 요거, 요거 마음에 드네요. 그냥. 오, 다 그럴듯하게 나오는데요. 요걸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좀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트리를 그릴 수도 있는데 아예 지워버리고 이거 일단 이쪽 옮겨야 돼요. 위치로. 아까 해봤는데 네, 여기선 erase가 안 되고 여기 가야지. 자, 여기다가 어, 너무 크게 했네요. 한 요 정도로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해서 move tool로 바꾸고 invoke를 해볼게요. 잘 나올 것 같네요. 오, 이것도 마음에 들고, 어, 여기 좋네요. 하고 이제 위쪽에 좀 하늘을 그려볼게요. 그래서 이거는 빼고 일단 이쪽부터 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걸 한번 늘려봐서 늘려보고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. 더 늘리고 해봅시다. 구육공 오일이. 와, 잘 되네요. 아주. 이건 이상하고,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여기가 나무가 좀 그렇고, 뭐 얘도 괜찮네요. 얘로 하고 여기 나무 한번 고쳐볼게요. 하고 오일이로 바꾸고 지우개 그래서 지우개 이렇게 하면 사이즈를 바꿀 수가 있어요. 조금 크게 해서 좀 이상하니까 이 정도만 하고, 여기 키, 다 단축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V, R 하면 이렇게 전체를 맞춰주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하면은 이게 실행이 돼요. 여기 보면은 네, dark 깔끔하네요. 오, 이거 마음에 드네요. 유아이가 확실히 네, WebUI 비하면 훨씬 더 깔끔하네요.
요거 그래서 accept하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 요 다운로드 버튼 누르면은 요게 이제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. 그죠? 어. 네, 이렇게 어렵지 않게 큰 이미지로 완성을 했습니다. 백 퍼센트 프로. 그리고 여기 새로운 기능들이 있는데 아직 구현이 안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좀 더 기다리면은 뭔가 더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기능상으로는 WebUI에 비하면 많이 기능이 부족하긴 한데, 뭐 기본 기능이나 요 Unified Canvas라는 거는 그 WebUI에서는 기본으로는 안 되고 뭔가 추가적으로 뭔가 설치를 하던가 해야지 되는데, 요게 Unified Canvas가 굉장히 잘 구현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사용법도 편하고 이 인페인팅 모델도 하니까 동작도 아주 잘하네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